중앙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화이팅! 감사합니다. 송창의 씨, 네. 하고 쾌활한 성격의 소유자 윤성아 역을 맡았습니다. 프로스트 교수 정입니다. 지금 제작자인 이종범 작가가 송선의 실제 모델은 우리 이윤지 씨였다. 넷, 화이팅!
어, 처음에 닥터 프로스트를 작품을 하기 전에 이 원작 만화처럼 머리에 백색의 머리에 대한 상당 부담감이 좀 있었어요. 근데 어, 탈색을 네, 탈색을 했습니다. 네, 이틀에 걸쳐서 다섯 번씩 탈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머리가 녹아버립니다. 어, 이게 무슨 일일까 깜짝 놀랐어요. 머리도 녹고 이제 머리가 점점 짧아졌는데 갑자기 이제 감독님께서 어떻게 이 긴급 사태에 대해서 해결을 해야 되나, 그래서 어, 가발이라는, 예, 저희가 이제 처음에 머리를 탈색을 하려고 했던 것은 어, 저나 감독님하고 생각이 같았던 것은 최대한 제 머리로 한번 노력을 해보는 대로 해보는 것이 진정성과 맞닿아 있고 인물에 맞닿아 있지 않을까. 내 만화 원작에 있는 머리를 제대로 살리기보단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예, 이제 가발을 쓰게 되면서 현장에서 즐거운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아, 바람과 함께 싸우고 있고요. 어, 바람이 불면 머리가 날리죠. 큰일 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촬영장에서 바람이 날리면 다들 비상사태가 벌어지는 에피소드 지-, 재미있고요. 일단은 어, 노력들을 많은 분장팀에서나 감독님 또 뭐 스태프분들 또 많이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최대한 음, 맞춰가려고 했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드라마 닥터 프로스트의 원작과 틀리게 또 드라마다운 닥터 프로스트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 예, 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